자, 1번부터 보시면 점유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하여 점유자가 가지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자, 상대방이 누군지를 묻는 거죠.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완성 당시에 소유자. 그러니까 완성 당시에 소유자를 상대방으로 등기를 청구해야 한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완성 당시에 등기 명인이 만약에 무효 등기 명인이면 얘는 상대방이 될 수 없어요. 무효 등기 명인은 소유자가 아니니까. 자, 2번. 취득시효 완성 전후에 소유자가 목적물을 제3자에게 처분한 경우에는 양수인을 상대로 취득시효를 원인으로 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언제겠어요? 후겠죠. 만약에 취득시효 완성 전에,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시효기간 진행 중에 소유자가 바뀐 건 등기를 받아올 수 있는 거고요. 완성 후에 바뀌어버리면 자기 상대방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 청구할 수 없죠. 3번. 취득시효 완성 사실을 괄호하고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하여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이행불능에 빠진 경우에는 과로에 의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일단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지를 묻는 거니까 중요한 말은 완성 사실을 알고, 그죠? 뭐 알고 안 후 뭐 이런 다 상관없어요. 알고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하면 이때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데 그 근거가 무엇인지가 중요했죠. 근거가 뭐였어요? 불법행위죠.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채무불이행 들어가면 안 되죠. 계약 관계는 없으니까 채무불이행이 아니라 불법행위 손해배상이라고 하면 맞겠고요. 4번. 취득시효 완성 후 부동산이 명의신탁된 경우 시효 완성자는 수탁자에게 대항할 수? 지난주에도 헷갈렸던 거잖아요. 자, 지금 취득시효가 완성되고 명의신탁이 된 거예요. 그러면 완성됐을 때는 신탁자였고 수탁자에게 이전이 된 거죠. 그럼 끝난 거예요? 돌아올 거예요? 돌아올 거잖아요. 그러면 대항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럼 밑에 보시면 5번 취득시효 완성 후 부동산이 명의신탁이 해지되어 신탁자에게 소유권이 복귀된 경우 시효 완성자는 신탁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그래서 4번, 5번은 이제 결론적으로 그거죠. 취득시효가 완성되고 명의신탁이 된 건지 완성되고 명의신탁이 해지가 된 건지 요걸 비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된 다음에 명의신탁이 된 거면 어차피 돌아올 거니까 대항할 수 있는 거고, 명의신탁이 완성되고 해지가 되어 돌아가면 이제 끝난 거죠. 그럼 이제 돌아받을 수 없다라는 점 구별하시고, 자, 그 다음에 6번 등기부 취득시효 요건으로서의 소유자로 등기한 자라 함은 무효의 등기를 마친 자라도 상관없으나, 자, 무효인 과로나 이에 터잡은 이전 등기를 가지고는 등기부 취득시효를 주장할 수 없다. 자, 뭐가 들어가야 돼? 이중보존 등기, 중복 등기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다른 무효 등기는 다 상관없지만 절대로 등기부 취득시효가 인정되지 않는 무효 등기가 바로 무효인 이중보존 등기 또는 뭐 중복 등기 같은 말이죠. 이중보존 등기나 이에 터잡은 이전 등기를 가지고는 할 수 없다. 제일 중요한 판례 중에 하나였고, 그 다음에 7번 부동산의 소유자는 그 부동산에 부합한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러나 타인의 과로에 의하여 부속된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뭐가 들어가야 돼? 권원. 타인의 권원에 의해서 부속. 예를 들어 뭐 임차권자가 설치한 독립한 물건, 이런 권원자가 설치한 것은 부합되지 않는다는 얘기고, 자, 8번 동산과 동산이 부합하여 훼손하지 아니하면 분리할 수 없거나 그 분리에 과다한 비용을 요할 경우에는 그 합성물의 소유권은 자, 누구 소유가 돼요? 주된 동산이죠. 그 주된 동산 소유자에게 속합니다. 그런데 부합 당시 동산이 주종을 구별할 수 없는 때에는 동산 소유자는 부합 당시 가액 비율로 합성물을 공유한다는 공유관계죠. 그래서 동산끼리의 부합은 원칙적으로 주된 동산 소유자가 취득하고 주종을 구별할 수 없으면 부합 당시 가액 비율로 공유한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9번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공유물을 과로하거나 과로하지 못한다. 뭐겠어요? 처분하거나 변경. 그러니까 처분뿐만 아니라 변경의 경우에도 전원 동의가 있어야 한다는 점을 조심하시라고 했고, 자, 그 다음에 10번 공유 건물의 소수 지분권자는 건물을 공유자와의 협의 없이 배타적으로 점유하는 다른 소수 지분권자를 상대로 자신에게 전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게 무슨 행위로 본다고 했냐면 보존행위죠. 그러니까 보존행위이기 때문에 과반수에 미달하는 사람이 배타적 점유를 하고 있으면 다른 소수지분권자라 하더라도 전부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물론 이때 부당이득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는 전부가 아니라 지분 범위가 된다고 했죠. 자, 11번 상가 건물이 공유인 경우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에 대한 갱신 거절의 통지도 자, 무슨 행위에 속하냐면 관리행위라고 했죠. 관리행위에 속함으로 자, 뭘로 결정하는 거예요? 딸랑 과반수 하면 좀 허전하지 않을까요? 지분의 과반수죠. 지금 관리행위는 공유자의 과반수 하면 틀려요. 사람의 과반수가 아니라 지분의 과반수. 그래서 이 판례도 뭐 중요한 판례였었고, 그리고 항상 얘기했던 게 이 상가 건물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인 사람에게만 적용합니까? 상관없습니까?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상임법이 적용되지 않는 상가 건물도 갱신 요구는 할 수 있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12번 공유자는 공유물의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과로 내의 기간으로 분할하지 아니할 것을 약정할 수 있으며, 자, 몇 년이에요? 5년이죠. 5년. 그리고 승계인에게 대항하려면 분할 금지 특약을 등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5년 등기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 자, 13번 분할의 방법에 관하여 과로가 성립하지 아니한 때는 공유자는 법원에 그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자, 공유물 분할을 법원에 청구한다. 재판상 분할이죠. 그럼 재판상 분할은 언제 청구하는 거죠? 협의가 성립되지 않은 때죠. 협의가 들어가면 되겠죠. 협의가 성립하지 않으면 재판상 분할을 청구하고, 그럼 이때 이제 법원에서 분할하면 이 경우에 분할 방법은 뭐가 원칙이에요? 현물 분할, 현물 분할을 원칙으로 합니다. 14번 합유자는 과로의 동의 없이 합유물에 대한 지분을 처분하지 못한다. 전원이죠. 전원. 그러니까 공유와 합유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죠. 공유와 합유 둘 다 지분이라는 게 존재하지만 공유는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데 반해서 합유의 경우에는 지분 처분도 전원 동의가 있어야 한다라고 했고, 자, 15번 총유재산에 관한 소송은 법인 아닌 사단이 그 명의로, 자, 뭘 거쳐서 하는 거예요? 사원총회 결의. 사원총회 결의를 거쳐 하거나 또는 그 구성원 전원이 당사자가 되어, 자, 어떤 형태로 하는 거예요? 필수적 공동소송. 필수적 공동소송 형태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조심하실 말은 뭐였냐면 총유재산에 관한 보존행위 소송은 사원총회 결의를 거쳐 대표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틀리는 거예요. 총회 결의를 거치면 대표자나 구성원 이름으로 하면 안 되고 누구 명의로 하라고요? 단체 명의. 교회면 교회, 종중이면 종중, 이 단체 명의로 하거나 아니면 구성원 전원이 참가하는 필요적 공동소송의 형태로 해야 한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단독으로는 안 돼요. 이건 소송, 총유에 대한 소송은 보존행위라도 단독으로 총회결의를 걷든 안 하든 상관없이 단독으로 할 수 없다는 점을 조심하시라고 있고, 16번 토지를 사용하는 물권이므로 현재 토지 위에 과로가 없더라도 지상권은 유효하게 성립한다. 또한 과로가 멸실되더라도 지상권은 그대로 존속한다. 여기 두 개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예요. 뭐였어요? 지상물이죠. 그러니까 지상권은 지상물에 부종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지상물이 멸실되어도 지상권은 존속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상권과 지상물을 분리해서 지상권만 먼저 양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고 했죠. 지상물과 운명을 함께하지 않는다는 점. 17번.
지상권의 최단 존속기간에 관한 규정은 과로가 건물 등을 건축하거나 수목을 식재하여 토지를 이용할 목적으로 지상권을 설정한 경우에만 그 적용이 있다. 누가 해야 돼요? 지상권자. 그럼 최단 기간 뭐 30년 이런 걸 적용받는 건 지상권자가 신축하거나 나무를 심었을 때고, 만약에 지문에 기존 건물을 사용할 목적 이렇게 물어보면 최단 기간 적용받지 않는 거예요. 지상권자가 지은 게 아니니까.